안녕하세요. 인스피레이션입니다. 오늘은 에드가 케이시가 명상에 관해 언급한 내용 중 명상하는 방법과 그 명상의 체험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명상의 방법. 걸음마를 배우고 말을 배우는 것과 마찬가지로 명상도 배울 필요가 있다. 우리는 의지력으로 스스로의 소망을 올바로 제어하고 그 소망을 통해서 의식을 적절히 인도할 필요가 있다. 명상에 도움이 되는 요점을 정리해보겠다. 우선 명상법은 가장 편안한 것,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것을 고른다. 사람들의 성숙의 정도가 제각각 다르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명상법도 사람에 따라서 다르다. 단순한 방법이 맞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여러 가지 절차를 밟는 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도 있다. 어쨌든 명상에 들어갈 때는 자신의 의지를 구하는 마음이 아니라 진실, 그리고 신의 마음을 알고 싶다는 영적 동기와 목적이 있어야 한다. 신은 영적인 힘이다. 따라서 신을 구하려면 길을 완성하여 스스로 길이 되신 그리스도가 보여주신 영적 이상을 통해서 구해야만 한다. 자신의 이상이나 이미지를 형성할 때는 그리스도가 보여주신 원리에 따르도록 하자. 그 다음 몸을 깨끗한 물로 씻는다. 몸을 조이는 옷은 입지 말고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몸을 눕힌다. 호흡법으로 왼쪽 콧구멍을 손가락으로 누르면서 오른쪽 콧구멍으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는 호흡을 3회 반복한다. 다음으로 오른쪽 콧구멍을 손가락으로 누르면서 왼쪽 콧구멍으로 숨을 마시고 다음에는 왼쪽 콧구멍을 누르면서 오른쪽 콧구멍으로 내뱉는 호흡을 역시 3회 반복한다. 호흡이 정리되면 사량이라 불리는 창조력과 자신이 하나라는 감각을 깊이 느끼며 자기 내면의 지성소 Holy of Holies로 들어간다. 이때 그 일체감을 증대시켜주는 말을 외우거나 그러한 의식으로 인도해주는 음악을 조용히 틀어놓는 것도 좋을 것이다. 창조력 크리에이티브 포스 이 상승하는 것이 느껴지면 내면의 눈을 통해 그 창조력이 확대되어가는 것을 보도록 하자. 창조력이 확대되어가면 육체에서 생겨나는 여러가지 감각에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좀 더 깊이 이해를 할 수 있게 된다. 또한 각 중추의 고유한 경로를 통해서 들어온 새로운 창조력에 중추가 반응할 때 그 중추가 내뿜는 음악이 들려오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명상이라는 것이 우리를 육체적, 정신적, 영적으로 새롭게 해준다는 사실을 조금씩 알아가게 된다.
명상 체험. 1. 머리나 이마에 시원함을 느끼는 사람도 있다. 2. 명상 중에 몸이 좌우로 흔들리거나 앞뒤로 흔들리는 감각을 느끼는 사람도 있다. 경우에 따라서는 몸 속에서 회전하는 듯한 움직임이 되어 머릿속이 가득 찬 것 같은 감각이 느껴지거나 빙글빙글 도는 듯한 느낌이 드는 사람도 있다. 3. 꼬리뼈 부근에서 맥이 뛰는 것을 느끼는 사람도 있다. 이런 현상은 아래 생식 중추에서 오는 신경의 임펄스가 육체의 여러 기능을 관장하는 다른 선중추로 흘러 들어가면서 생기는 것이다. 이런 상태를 억지로 발생시키려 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자신이 그와 같은 힘의 발현 경로가 되도록 심신을 다잡아야 한다. 4. 또 다른 사례로는 파동이 체내에서 상승하고 마지막에는 머리가 그 파동으로 가득 차는 듯한 감각을 경험하는 사람도 있다. 이 내면의 파동을 하위 중추에서부터 경로를 따라 모든 중추를 통과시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분배 중추 즉 제3의 눈까지 상승시킬 수 있게 되고, 우리의 몸이 올바로 쓰이면 손을 대는 것만으로도 타인을 치유할 수 있는 일종의 자석이 된다. 5. 어떤 종류의 감각이 눈에 나타난다면 그것은 치유의 파동을 의미하는 것이다. 치유는 어떤 종류의 것이든 자기 자신 안에서 만들어내지 못하면 타인 속에서도 만들어내지 못한다. 6. 자신에게 말을 거는 보이지 않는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면 그것은 자기 외부의 영향력과 교감하고 연결되어 통하는 능력이 눈을 뜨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나타낸다. 예전부터 알려진 것처럼 신의 목소리를 구하고 신의 임재를 구하겠다는 소망을 자기 의식 속에 품고 강화시켜 나가면 그 경험들은 보편적인 영향력, 즉 신의 사자에게서 유래하는 것이 된다. 이들 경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의식 상태를 가져다 준다. 이 능력을 자기 내면에서 성장시키고 또 그것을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것으로 만들어가자. 보이지 않는 목소리가 그것 이외의 힘에서 유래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자. 7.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온전한 신이 임재하는 장소에 이르게 된다. 이 임재는 목소리로 들리기도 하고 감각으로 전해지기도 하고 비전으로 보이기도 하며 혹은 온전한 신과의 일체감으로 느껴지기도 한다.